서울 도심의 수행 포교 도량 목동 국제선센터가 영산재, 수륙재와 함께 불교의 삼 대 의식으로 꼽히는 생전예수재를 봉행합니다. 국제선센터는 오월 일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매주 일요일 경내 이 층 대적광전에서 불교의 전통의례인 생전예수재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생전예수재는 사후 극락세계에 가기 위해 살아있는 동안 미리 재를 올려 공덕을 쌓는 불교 전통의식으로 윤달에 올리는 대표적 불교 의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국제선센터는 큰스님 초청 특별법회도 함께 진행해 오월 삼일 화엄사 주지 덕문스님을 시작으로 전 봉선사 주지 정수스님, 대흥사 조실 보선스님과 정우스님, 금강선원장 혜거스님, 혜총스님에 이어 유월 십사일 막재에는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이 법사로 나섭니다. 국제선센터는 특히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법회 현장에 대한 위생관리와 감염 예방 조치를 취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등을 지키기 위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법문을 녹화해 공개할 계획입니다.